영일정씨 동춘묘역이 시문화재로 지정되면서 주민들의 재산권 침해를 이유로 문화재 해제를 요구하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린 바 있는데요. 이에 대한 주민청원이 시의회 임시회에서 다뤄졌습니다. 시는 적극행정이 부족했음을 인정하고 문화재위원회를 열고 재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이 제기한 문제를 이미 문화재위원들도 인지하고 있다는 발언이 나와 파장이 예상됩니다. 이하영 기자입니다.
지난해 삼월 인천시 문화재로 지정된 영일정씨 동춘묘역. 인근 주민들은 문화재 지정 해제를 요구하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문화재가 지정되는 동안 주민의견 수렴 절차가 없었을 뿐만 아니라 문화재로서 부적절하다는 논란이 제기됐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문화재 바로 앞에는 재개발을 앞두고 있는 아파트 단지들이 들어서 있습니다. 문화재 반경 오백 미터 내에는 개발 제한 구역으로 묶이게 돼 주민들은 재산권 침해를 우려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청원을 제기했고 이 청원은 시의회 임시회에서 다뤄졌습니다. 서정호 시의원은 주민들의 재산권 보호를 위해서라도 문화재 지정을 철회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인천시 등 관계기관의 엄중하고 심도 있는 재검증으로 문화재 재지정 철회와 주민 재산권 회복 등을 요구하는 바입니다.
시는 문화재 재검토 필요성을 인정했습니다. 시 문화관광국은 문화재 지정 당시 적극행정이 부족했음을 시인하고 문화재위원회를 통해 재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절차상 법적 흠결은 없으나 어, 주민들께서 인지할 만한 적극적 행정행위가 없었던 점은 유감임을 말씀을 드립니다. 빠른 시일 내에 시 문화재위원회를 개최하고 어, 청원 사항에 대해 충분히 의견이 어, 개진될 수 있도록 어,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이 문화재 가치로 흠결이 있다고 제기한 이장묘 문제나 동춘묘역에서 떨어져 있는 문화재 일부에 대해서는 문화재위원들이 이미 인지하고 심의를 했다고 밝혀 파장이 예상됩니다.
떨어져 있잖아요. 그 나머지 그 성물하고 이제 그 어, 이기 그 어, 묘, 묘, 묘 자체는 좀 이격해 있잖아요.
네, 네. 아, 사, 예. 네. 예.
그러니까 그런 내용도 다 이해하고 문화재위원들께서 어, 지정을 하셨던 건지에 대한 그 질문이거든요.
네, 예. 예. 예, 그 아마 현장도 한 두 번 정도, 어, 예, 예, 방문하셔서 그런 사항들을 다 인지하고, 어, 심의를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현장 방문도 하셨고, 문화재, 어,
그 보고 받기로는, 어, 심의 당시에 그 말씀하신 것처럼 오기, 파주에서 오기, 또 그 다음에 묘역 인근에서, 어, 세기가 이장된 사실을, 어, 문화재위원들이 인지를 하고, 어, 심의를, 어, 하신 걸로.
동춘묘역 해제에 대한 청원은 오는 사 일 본회의를 통과하면 문화재위원회를 통해 해제 여부가 가려질 예정입니다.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